자, 안녕. 오늘은 미래 시제의 부정문과 의문문이야. 지난번에는 이제 be willing to랑 이제 be willing to란다. Be going to랑 이제 will에 대해서 배웠잖아. 그거에 대한 부정문과 의문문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미래 시제의 부정문은 어떻게, 아이고, 작네. 미래, 이건 또 왜 이렇게 두껍냐. 미래 시제의 부정문은 뭐라고? 주어 다음에 will에다가 뭘 붙여? Not을 붙이고 동사 원형이죠. 원래는 주어 will 동사 원형에다가 will 뒤에 뭐만? Not만 붙이면 되고 아니면은 뭐 하거나 주어 be going to 동사 원형에서 뭐에다가 be 뒤에 not만 넣으면 부정문이다 라는 뜻이고 이렇게 해석하면 뭐가 된다고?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쓰인다 라는 이야기야. 그죠? Will not을 쓰거나 아니면은 will not을 줄여서 뭘로 쓰거나 won't로 쓰거나, 그죠? 자, 그래서 she will not을 she won't로 줄여서 쓸 수도 있다. 자, be going to는 I'm not going to나 he isn't going to처럼 줄여 쓸 수도 있대. 요렇게 줄여 쓸 수도 있대. 왜냐하면 비동사랑 뭐 할 수 있으니까 얘랑 이렇게 만날 수는 있으니까. 그죠? 근데 am not이 못 줄이니까 뭐가 된 거야? I'm not이 되는 거고 원래는 isn't, aren't 이렇게 고칠 수 있겠죠. 자, 의문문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 Will의 의문문은 will과 주어의 위치를 바꾸어 나타내서 뭐뭐 할 거니 아니면 뭐뭐 할 예정이니 라고 쓰고 will이랑 주어랑 이렇게 자리를 바꿨지. 그러면 yes 주어 will, no 주어 won't를 쓰거나, 그죠? 요렇게 물어보면 요렇게 대답한다 라는 거 많이 봤을 거고 be going to의 의문문은 뭐를 하겠어? 비동사를 주어 앞에 써서 비동사랑 주어랑 자리를 뭐 한다고? 얘도 바꿔. will이 앞으로 튀어나간 것처럼 얘는 뭐가 튀어나가? 비동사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뭐뭐 할 거니 뭐뭐 할 예정이니 라는 의미로 써요. 그래서 비동사 앞으로 튀어나가서 yes 주어 비동사, no 주어 비동사 not이야. 그러니까 대답하는 것도 will로 대답하는 거랑은 사뭇 다르지. 왜? 물어본 게 다르잖아. 그래서 is he going to sell the bike라 그러면 뭐라 그런다고? Yes, he is나 no, he isn't로 대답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을 다 봤으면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문제들을 풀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끝.